에?
볼에 아이스크림 묻었어.
어?
그렇게나 맛있어? 정신없이 먹는 것도 정말 귀엽네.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가깝게 구는 건데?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이렇게 추운 겨울엔 더 꿀맛인데!
갑자기 웬 아이스크림 타령이야. 방금 전까지 점심 잔뜩 먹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후식 타임이지! 안 그래?
네 위장은 도라에몽 주머니냐?
나도 먹고 싶어졌어. 내가 사줄 테니까 다 같이 카페 갈래? 솔트는?
난 됐어.
좋아해, 슈가.
어?
답변 듣자고 말한 건 아니야. 너무 신경 쓰지 마. 늘 그렇듯 지금처럼만 지내주면 돼.
허브랑 단둘이 있는 거 불편한데. 그렇다고 또 매번 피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뭐, 별일이야 있겠어? 와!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허브 형님! 와구와구! 와구와구!
천천히 먹어. 더 시켜줄 테니까.
이거 진짜 비싼 아이스크림이잖아! 막 사줘도 괜찮은 거야?
문제 없어.
역시 허브는 부자야! 재산뿐만 아니라 마음도! 내가 심하게 오해하고 괜히 몸살였던 게 맞네. 이렇게나 좋은 친구인데.
잠깐.
에?
볼에 아이스크림 묻었어.
어?
그렇게나 맛있어? 정신없이 먹는 것도 정말 귀엽네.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가깝게 구는 건데? 허브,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응? 뭐가?
뭐든 다 사주는 거라든가, 귀엽다고 하는 거라든가.
말했잖아. 내가 슈가 너 많이 좋아한다고.
내 어디가 좋은 건데?
전부? 농담. 누군가를 좋아하는데 꼭 이유가 있어야 해? 너도 어떤 특정 조건 때문에 솔트를 좋아하는 건 아니잖아.
그렇긴 한데. 말해버렸!
드디어 인정했네.
다 알고 있으니까 얘기가 더 빠르겠네. 나 솔트가 좋아. 그래서 솔직히 너가 이러는 거 좀 부담스러운 거 같아.
어?
지금까지 실컷 얻어먹기만 한 주제에 이런 말 해도 되나? 슈가 바보 멍청!
나한테도 한번 기회를 주면 안 될까?
뭐?
한동안 나랑 어울려줘. 네 생각이 바뀔지도 모르거든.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린데 안 바뀔 거야 아마. 내가 경험해봤거든.
글쎄, 틀림없이 슈가 넌 나한테 끌리게 될걸. 왜냐하면 나 꽤 많이 매력 있는 남자거든.
허브?
음,
잠깐, 정신 차려봐! 야! 내 이름은 슈가. 방금 전까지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 대박! 나 크루즈 여행 처음 해봐! 일본에도 이런 관광 상품이 있었구나.
한 번씩 혼자 기분 전환하러 왔었어.
역시 어마어마한 부자! 와, 진짜 화려하다! 이곳이 바로 천국 파라다이스로구나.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 즐기고 있어.
응응.
Would you like a drink?
오케이! 이건 무슨 음료려나? 색깔이 엄청 예쁜데.
That's alcohol.
알콜? 방금 알콜이라고 한 거 맞지? 그럼 이거 술?
주스야? 맛있어 보이네. 나랑 같이 다니니까 좀 어때? 불편한 건 없어? 심심하진 않지? 더 재밌는 곳에 데려가 줄까?
아니야, 여기도 충분히 재밌는데 뭘.
근데 나 뭐 하나 물어봐도 돼? 역시 솔트랑 사귀었다가 헤어진 거 맞지? 둘이 좀 수상한 분위기던데 혹시 누가 찬 건지.
아, 내가 무슨 짓을? 괜찮아, 허브?
으, 어?
허브? 뭐야, 이게 이렇게 금방 취하는 거였어?
<laughs>
안 되겠다. 일단 너 방으로 가자. 내가 데려다 줄게. 허브, 정신 차려봐, 허브.
으,
아, 정말 어떻게 해야 하지? 지금이라도 카운터에 도움 요청해야 하나? 나 영어 잘 못하는데.
그럴 필요 없어.
어? 허브?
음,
잠깐, 정신 차려봐! 야!
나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아하는 것 같아. 너랑 같이 있으면 불안한 기분이 사라져. 네가 웃고 있는 모습을 보면 뭐든 다 해주고 싶어져.
허브. 미안해. 내 마음이 네 마음과 같지 않아서. 지금도 여전히 나는 솔트가 좋아. 더 이상 안 좋아하려고 노력해보고는 있는데 정말 미안해. 그게 쉽지가 않아.
스톱! 스톱! 스톱!
그런 거 없어요.
하지마! 너 이거 범죄야! 내 이름은 솔트. 내 일생일대 위기가 지금 닥쳤다.
솔트, 내가 싫어? 정말 나보다 크림 선배가 더 좋은 거야? 정말? 내 입술 제대로 보고 말해.
으악! 뭐야, 대체 무슨 꿈이야 이거? 슈가와 헤어진 후로 한 번씩 이런 꿈을 꾼다. 꿈속의 슈가는 무척 대범하다. 평소와는 다르게. 난 대체 왜 이런 꿈을 꾸는 거지? 아, 아버지는 자꾸 크림인가 하는 여자랑 약혼하라 하시고 하루하루가 미치겠네 진짜. 일단 씻고 학교나 가야겠다.
솔트 후배님, 등교 중이신가요?
너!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당신의 등굣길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딴 짓을 왜 하는 건데?
솔트 후배님은 제 약혼자니까요.
미안한데 나는 너랑 약혼할 생각 1도 없거든? 애초에 널 여자로 보고 있지도 않다고. 이대로 그냥 돌아가 주라. 안 그래도 요즘 심란한데.
제가 어떻게 하면 여자로 보이시나요?
뭐?
혹시 이렇게 먼저 다가와 주길 원하는 건가요?
잠깐, 잠깐, 잠깐! 좀 떨어져 주면 안 될까? 저기요? 무서워.
어렸을 때부터 쭉 제가 못 가진 건 없었어요. 원하는 건 뭐든 손에 넣을 수 있었죠. 돈이든 물건이든 사람이든.
진짜 사이코네. 학교도 안 가고 왜 이러는 거야? 스톱! 스톱! 스톱!
그런 거 없어요.
하지마! 너 이거 범죄야! 남자도 성추행 신고할 수 있는 세상이라고!
당신은 제 약혼자예요. 내 걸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죠?
아, 미치겠네. 여자라서 밀고 도망가지도 못하겠고. 잘못하다간 내가 나쁜 놈으로 몰리는데.
그만! 솔트가 싫다고 하잖아요! 적당히 해요! 슈가 후배님, 크림 선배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당신이 권력 있는 집안의 딸이라고 해도 세상 그 어떤 누구도 다른 사람을 억지로 가질 자격 따윈 없는 거라고요. 두 사람 헤어진 거 아니었나요? 이제 남이나 마찬가지인데 가던 길 가시죠. 아니요, 선배님이나 꺼지시죠. 뭐라고요? 경고하는데요. 솔트한테 한 발짝이라도 더 가까이 가봐요. 내가 무력으로라도 막을 테니까.
뭐라고요? 솔트한테서 떨어지시라고요! 안 그러면 내가 강제로 끌어낼 거니까! 해보시죠. 입으로는 무슨 말을 못할까? 봤죠? 저는 한다면 하는 사람인데요! 슈가 후배님, 이게 무슨 짓이죠? 천박하게. 저는 못할 줄 아시나요? 아! 얼른 놓으시죠. 싫어요! 솔트 안 건드리겠다고 맹세할 때까지 죽어도 안 놔요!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그럼 오늘 선배님 죽고 저 죽는 거예요! 지금 해보자는 건가요?
이게 지금 실화인가? 슈가 녀석은 갑자기 왜 끼어든 거야? 되려 자기가 위험해졌잖아. 안 되겠다. 다들 그만! 손 놓으시죠, 선배님.
솔트 후배님?
일 더 키우지 마시고 이쯤에서 그만해주세요. 제가 오늘 학교 끝나고 선배님 있는 곳으로 찾아갈 테니.
솔트? 알겠어요. 그 약속 꼭 지켜주세요.
오늘 일은 서로 없던 걸로 하는 겁니다.
뭐 하자는 거야?
뭐가?
왜 그 선배 편 들었냐고!
편든 거 아니거든. 그 전 상황이 어쨌던 간에 일단은 네가 먼저 덤벼들었잖아. 학폭이 열리면 너한테 불리하게 돌아갈 거라고.
애초에 그 선배가 널 협박해서!
무인도 사건 기억 안 나? 그 여자 휘핑그룹 외동딸이라 하더라. 온갖 갖은 수를 다 써서라도 경쟁자를 제거하는 악명 높은 곳이지.
약혼 얘긴 대체 뭔데? 너 설마 선배랑...
그냥 어른들끼리 멋대로 정한 거야. 약혼 안 해. 오후에 그 여자 만나서 정식으로 거부하겠어. 그렇게까지 내 마음이 확고하다는데 뭘 더 어쩌겠어.
그게 될까? 솔트 네가 그 선배 너무 모르는 것 같은데. 그래서 하실 말씀은 그게 전부인가요?
왜 당신이 나한테 그렇게까지 집착하는지 모르겠어. 충분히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여자잖아. 아무튼 더 이상은 서로 쓸데없는 시간 낭비 안 했으면 해. 양가 아버님들께도 각자 그렇게 전달...
동생분은 괜찮은 건가요?
뭐?
혹시 아버님께 얘기 못 들으셨나요? 우리 회사 의료기술개발팀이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있어요. 약혼 제안할 때 그 내용도 함께 전달드렸었는데 표정을 보니 못 들으셨나 보군요. 제가 후배님의 동생분 걷게 해드릴 수 있다는 거. 엄마!
우리 딸 왔어?
엄마!
이게 얼마만이야! 오느라 고생했지. 밥은?
대충 빵 먹고 왔지.
그러면 안 돼. 엄마가 밥 차려줄 테니까 앉아서 기다려.
그 전에 아빠한테 인사 좀 하고.
아참, 그렇지?
아빠! 아빠 딸 왔지롱. 나 많이 기다렸지? 잘 지내고 있었어? 우리 아빠는 내가 어릴 적에 돌아가셨다. 난 학교 생활 잘하고 있어. 친구도 많이 사귀었고. 아직도 그때의 기억이 선명하다.
교통사고 당한 응급 환자입니다. Vital check 서둘러 주세요.
아빠! 아빠!
슈가야, 오면 안 돼? 여기서 기다려. 아빠는 엄마가 잘 돌볼 테니까. 알았지?
싫어! 나도 아빠 볼 거야! 볼 거란 말이야! 지금 아니면 평생 못 볼 수도 있잖아!
야, 우리 둘이 탈 거니까 너 나와.
뭐? 싫어! 지금 내가 타고 있잖아! 기다렸다가 타!
우리 아빠한테 이른다. 너 우리 아빠 얼마나 무서운 줄 알아? 아, 맞다. 김슈가는 아빠 없댔지?
레알?
야, 그냥 우리가 그네 양보해주자. 얘 불쌍한 애잖아.
여보세요? 엄마.
슈가야, 미안해서 어쩌지? 아무래도 엄마가 가게를 비울 수가 없어서 못 데리러 갈 것 같은데.
괜찮아. 선생님이 우산 빌려주셨으니까.
혼자 잘 올 수 있겠어?
응, 걱정 말라니까.
그래, 우리 딸 이제 다 컸으니까 엄마가 밥 해놓고 왔거든? 반찬이랑 국 데펴 먹는 법 알지?
알지. 나 잘 알잖아. 못하는 게 없는 자랑스러운 엄마 딸 김슈가라고. 역시 우리 엄마 밥이 최고야. 내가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
괜찮아, 딸?
어?
지금 너 다니는 학교가 그렇게 부자들만 다니는 학교라면서 누가 괴롭히진 않지?
에이, 뭐 애들이야?
너희 아빠 그렇게 보낸 뒤로 그저 먹고 살기 바빠서 예전에도 지금도 하나뿐인 딸 제대로 챙겨주지도 못하네. 아무래도 엄마 자격 없는 것 같다.
아닌데. 난 우리 엄마 최고로 좋은데. 물론 엄마가 좀 많이 바쁘긴 했지. 그치만 그래도 늘 엄만 나한테 최선을 다했잖아.
자주는 못 챙겨줬지만 조금이라도 시간이 나면 늘 날 제일 먼저 챙겼던 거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 자격 없다. 그런 소리 하지 마. 나 진짜 하나도 동의 못하니까.
슈가야.
내가 아빠 몫까지 엄마 많이 사랑해줄게요.
정말 못 보던 사이에 많이 컸구나. 늘 고맙고 미안해.
저기요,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갇혔어요. 빨리 좀 열어주세요. 나 급하다고요. 아, 진짜 재밌었다.
대체 공포 영화는 왜 보는 거야, 다들?
스릴 넘치니까 보지.
차라리 액션 영화를 봐.
그나저나 왜 우리 학교 근처엔 영화관이 없을까? 영화 보고 싶을 때마다 섬 밖으로 나와야 하니까 불편해.
어쩔 수 없지. 쇼핑몰도 없는 섬 그 자체니까.
어라? 뭐야, 이거 왜 이래?
고장난 거 같은데?
비상 버튼! 비상 버튼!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어떡해! 그냥 완전히 다 고장났나 봐! 이러다가 추락하면...
그럴 일은 안 일어나. 걱정 마. 야, 왜 그래?
큰일 났다! 배가...
뭐?
아까 아이스크림 너무 먹었나 봐. 화장실 급해.
이 상황에? 저기요, 여기 사람 갇혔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저기요, 안 열면 큰일 나요. 저기요.
못 참겠는데.
안 돼, 참아.
잠깐 비켜봐. 저기요, 문 좀 열어주세요. 빨리 좀 열어주세요. 안 돼, 착하게 살게요. 이번 한 번만 제발. 나가려는 자와 막으려는 자의 전쟁이다. 지금 내 뱃속에선 어마어마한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 이대로 포기하기에는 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이.
거기 사람 있어요? 엘리베이터 고장나서 고치러 왔는데.
네, 있어요. 제발 어서.
빨리 좀 꺼내주세요. 빨리요. Hurry up.
알았어요?
세상은 이렇게나 눈부셨구나.
괜찮냐?
응, 완전!
그러게 작작 좀 먹으라니까.
나는 오늘 깨달았다. 사람의 배변은 굉장히 축복받은 행동이며 아이스크림은 하루에 20개 이하로 먹을 것. 다들 급똥 조심하세요. 너무 더워. 목말라.
그러게 차 타고 이동하랬잖아.
그치만 모처럼 사막에 왔으니까 낙타 한번 타보고 싶었다고. 그나저나 우리 학교 진짜 부자 학교 맞구나. 사막 가보고 싶다고 했더니 바로 이렇게 보내주는 거 보면 설마 우주에도 갈 수 있는 건 아니겠지?
어, 도착했다. 저 오아시스 주변이 내가 말했던 마을이야.
어? 오아시스! 물이다!
야, 멈춰!
어라?
물이다! 물! 물! 진짜 목말라 죽을 뻔했다고! Give me water, please!
기다려, 슈가! 야, 마시면 안 된다니까! 어?
갑자기 뭔데?
아니, 그게 <clears throat> 오아시스물 절대 깨끗하지 않다고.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바로 마실 수 있는 물이 아니야. 사막처럼 뜨거운 환경에서는 특히 더 세균이 잘 번식한다고. 자, 내 손 잡고 일어나.
응. 뭐야, 나 걱정돼서 달려온 거였어?
오아시스가 실은 지하수라는 거 알고 있었어? 오랜 시간 동안 땅속에 스며들었던 물이 차오른 게 바로 오아시스야.
또 설명 시작했네.
오아시스는 메마른 사막에서도 생명이 살 수 있게 해줘. 이곳을 중심으로 사람과 동물들이 모여들지. 따라서 문화와 번영의 중심지가 되기도 했대.
우와, 행복해. 역시 사막이든 어디든 돈이 최고네.
슈가?
허브?
음식은 어때? 입에 맞아?
응.
여긴 내가 종종 놀러 오던 곳이야. 꼭 한번 같이 와보고 싶었는데. 아참! 자,
어? 이건
선물. 너한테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 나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아하는 것 같아.
계속 이런 거 받아도 되는 걸까? 근데 뭔가 딱 잘라 거절하기도 그렇고 허브가 자꾸 잘해주고 관심 가져주니까 조금 마음이 가는 것 같기도 한데 이런 기분 드는 나 나쁜 걸까?